안녕하세요, 페이머스 구도입니다. 아, 저희가 좀 늦게 스트리밍이 올라왔죠. 저희가 되게 각자 각자가 서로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이렇게 늦게 발표가 된 거에 대해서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일단 저희 어, 많이 기다려서 많이 기다리셨던 분들을 위해서 일단 먼저 뽑고 그 다음에 얘기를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아까가 아니죠? 어, 대영씨가 육천삼백팔십삼 번부터 칠천팔백구십구 번 저희가 제 사이에서 제가 하나를 뽑을 건데, 음, 어떤 거를 뽑을까 생각을 하다가 어떤 그렇게 큰 의미는 있지는 않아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숫자 두 개를 골랐습니다. 칠칠팔팔, 칠칠팔팔을 골랐는데 어떤 분이냐 봤더니만 저를 좋아해 주시는 팬인 것 같아요. 제가 뭐 일부러 그렇게 뽑은 건 아니지만은 아무튼 <laughs> 제가 말하기가 좀 민망하긴 한데 도, 도연 왕자 민정공주님께서 어, 스트리밍을 올려주셨는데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어, 제가 너무 급하게 영상을 찍는 소식을 듣고 나서 선물을 준비해오지를 못했어요. 하지만은 제가 집에 챙겨놨던 니트, 어, 지금 이제 점점 쌀쌀해지고 있는데 제 니트를 입고 다니시면서 조금 이, 어, 따뜻한, 따뜻하게 겨울을 좀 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니트를, 어, 보내드릴 건데 어떤 니트인지는 지금 이렇게 공개가 되진 않았지만 제가 집에 가서 사진을 찍어서 제가 따로 올릴 예정이니까 보고, 어, 잘 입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마지막 타자 한샘이가 남아있는데 더 많은 스트리밍 올려주시면 더 감사하겠고요. 더 좋은 소식으로 저희가 페이머스, 어, 보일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페이머스의 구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